와우, 복수초 꽃밭입니다. 아, 얘네들 만나고 싶어서 이 물맑음 수목원에 복수초가 만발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달려왔어요. 아, 너무 예뻐요. 자, 모든 자연은 그렇죠. 이 햇볕을 어떤 각도에서 받느냐에 따라서 그 아름다움이 너무나 다른데요. 얘 좀 보세요. 지금 햇볕을 가장 잘 받고 반짝반짝하는 애예요. 아이고 세상에.
완전 벌써 더 작은데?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훨씬 낮고 작은데?
아,
어, 근데 너무 이쁜데?
너무 예쁩니다.
키가 작고 키가 이렇게 나지 않고 키가 훨씬 작아. 아니,
여기 완전 복수초 꽃밭이네요.
그러니까.
자, 보세요.
어머나, 얘 무서운 거.
곳곳에 이렇게 복수초 꽃들이 피어 있어요. 정말 봄은 숲 바닥에서부터 시작되죠? 얘네들, 아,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는 수목원이 흔치 않은데 마치 야생화들처럼 네, 자연스럽게 관찰할 수 있도록 네, 이렇게 조성이 돼 있어서 아, 물맑음은 너무 자연스러워서 참 좋아요, 저는. 아, 세상에.
어, 얘는 벌써 핀 건가? 희한하게 생겼다. 폈다 진 건가?
정말 작은 아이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 태양처럼 숲 바닥을 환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얼마나 작아요, 그죠? 무엇보다 여기 오니까 벌들의 비행을 가까이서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네요. 요즘에 정말 벌들이 셀 정도잖아요. 여기는 많네요. 아이고 이뻐라. 하, 정말 이 꽃이 태양을 닮았죠? 노란. 네, 실제로 이 노란 꽃잎으로 햇볕을 모으죠. 그래서 꽃 이 안이 바깥보다 온도가 이, 삼 도가 높아요. 그러니까 아직 추운 계절이라서 곤충들이 이 따뜻한 품 안으로 뛰어들고 싶겠죠? 그러면 이 꽃술을, 꽃을 잔뜩 묻히고 다른 데 가서 수분을 도와주는 거죠. 얼음을 뚫고도 피는 꽃이니까 네, 그런 강인한 생존 전략들을 가지고 있죠. 아, 복수초 꽃을 여기 보세요. 무슨 뭐 이거를 물론 보실 때 정말 소중하게 자세히 어, 보셔야 되겠지만 이렇게 차단막이나 이런 게 없어서 마치 들에서 관찰할 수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만날 수 있게 돼 있네요. 아, 너무 행복한데요? 아이고야, 숲바닥 곳곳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아, 올해 복수초를 저도 생눈으로 처음 영접이네요. 영접. <laughs> 아유, 이뻐라. 일단 실컷 보셨나요? <laughs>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죠. 아, 너무 행복하네요. 자, 이제 꽃이 먼저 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잎이 돋아납니다. 잎도 참 귀엽죠? 갈 때 또 다시 한번 보러 와야겠네요.